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삼겹살 파티합니다.
오늘 네, 개울 옆에 이렇게 삼겹살 구워서 먹겠습니다.
예.
오늘 진짜 날씨가 좋고 우리는 아침에 열심히 일해서 지금 좀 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두릅하고 개두릅, 엄나무 순이죠. 그거 다 따고 지금 이제 전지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퇴비하고 유박 이거 이제 날라다가 나무 밑에다가 이제 던져주고 있습니다. 지금 정선 두릅밭에 와가지고 두릅단지 5일차입니다. 5일차. 완전히 그냥 산사람이 다 돼가지고 이 수염, 와. <laughs> 저도 제가 이렇게 된지 지금 몰랐습니다. 지금 카메라 켜고 제 얼굴 한번 보니까 와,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저기 이제 운반차 갖고 여기도 나르고 저기 나르고 중간중간 지금 떨고 틀어놓고 있습니다. 저는 뭐 오늘 이거 한 100개? 100개 정도 되는데도 나르는데 하루 종일 걸리네요, 진짜. 여기 산 저기 산 띄엄띄엄 이제 떨고 틀어놓는데 저희 꼭대기까지 가서 떨고 틀어놨거든요.
불 켜나요?
네, 불 켜야죠. 장인어른 이거 뭔지 아세요?
À, phò phò phò
아, 불 켜는 거 알아요.
불 켜는 거예요. 네.
먹어비 동그래요, 뭐?
ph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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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ó
아버지, 아, 수주 알아요.
보셨어요? <laughs>
오빠, 이쪽 가봐요. 바람이 그쪽 불어요. 오, 커커커. 오.
đốt đốt than này đúng không? Đốt than cho nó cháy hồng lên.
아, 네, 방. 그렇게 하면은,
아니, 이거
뭐도? 이거 새로운 거예요?
이건데, 아이고,
뭐, 마트에서 산 거는 다 이래.
다 이러네. 마트에 산 건 다 수치 이러네.
좋은 거 아니에요.
응, 좋은 탄이 아니네. 착한 탄이에요.
이거 써도 돼요?
써야지 뭐 어떻게. <laughs> 지금 이거밖에 없네. 고급 수치 없습니다.
아, 거기 또 세팅해 보세요.
아버지 장화 빼세요, 진짜.
예, <laughs> 저 던져놨어요.
<laughs> 농부.
<laughs>
<laughs> 엄마 뭐 하고 있을까요?
Ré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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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ét.
어휴, 물 너무 차가워요.
Mát lắm.
추워. <laughs> 겨울물이라서 추워.
Sướng lắm.
<laughs> 물 너무 차가워요.
여기는 산속 물이라 가지고 너무 추워.
와. 물놀이 못 하겠어요.
물놀이 여기 안 돼.
예.
Bơ ra bớt rửa, bơ ra bớt rửa tay rồi.
여기는 8월 달이래야 돼.
아버지 손 씻어 가요.
Rửa tay đâu vào lại mất tất rồi.
Tắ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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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ắm.
<laughs>
Tắm tắm ra tắm.
물놀이 가신다고요?
아, 아니, 손 씻어요.
Đất này là mát, đất là trong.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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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Xuống kia cho nó sạch.
아버지 조심하세요.
Trời ra cái ra cái đóng rêu
어이, 어이. <laughs> 물 더러워 보여요.
Mát lắm, mát lắm. Nước trong veo, nước trong veo, nước trong veo, mát lắm.
<laughs>
<laughs> À, nước trong veo mát lắm.
아버지 아기처럼 보여. <laughs>
Đây, mùa đông Hàn Quốc nó đóng băng mà nay ra suối tắm này. Thấy chưa? Mọi người thấy tôi có khỏe không?
한국 거울에 다 얼음 되는데 지금 물 이렇게 깨끗하고 예쁘게 나오네요.
À, đấy,
nước chảy bên kia nó sạch sẽ thì không không này này.
này ra suối nướng thịt ăn đây.
아, 오늘 여기 와서 좀 쉬고 고기 구워서 먹을 거예요.
Phải không?
아버지 손 깨끗하게 씻으세요. 아버지 물고기 잡아봐요.
À, cái đấy lộng cá nó ra nhiều lắm.
물고기 있어요.
Cá tí tí này sao sống được nhỉ? Chắc có cá to.
와, 시원해요, 오빠. 현수 아빠 물과 맥주 사와요.
Than làm gì nữa?
엄마 아빠 지금 나 한다고, 나 한다고.
Cái than nó về nướng à.
Để cho cháy đó.
엄마도 하고 싶어요. 잘 하십니다.
Cháy đấy. Hết gà.
Hết gà rồi.
없어요. 지금 바꿔줘요.
Còn đấy.
가스 바꿨습니다. 왜 안 되지? 망했어요?
Lấy cái gà khác lại lắp vào cái gà đấy xong rồi.
현수 아빠 물 사왔어요.
예, 물, 맥주, 음료수 사왔어요.
물 맥주?
네. 음료수, 물도 사왔어요.
있으니까 다행합니다.
아, 내가 초등학교
옛날 오빠 여기에서 살았으니까.
한 4학년 이럴 때 여기 아래에서 홀라당 벗고 수영하고 맨날 그랬었어.
수영했어요?
친구들이랑 수영하고 여기서도 맨날 놀고. 이거 도로 있잖아. 이거 도로도 아이가 옛날에 아버지가 다 닦았어.
네. 네.
86년도인가? 86년인데 이거 아버지가 이거 산으로 올라가는 도로 다 닦았지. 자기 돈 들여가지고.
네.
그때는 뭐 국가에서 해주는 게 없었으니까.
자, 고기 빨리 구워주세요.
야, 물 먹고 싶어.
물 드세요.
물 가져간 게 너무 적어요.
Ôi, không cần đâu, gió to không cần đâu mà.
그래가지고 지금 사가지고 왔습니다. 얼마나 먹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최고 맛있네.
Ừ, nó cháy rồi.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는 물이.
자, 지금 거의 준비 되었습니다.
헤헤, 코카. <laughs> 코카.
<laughs> 남편은 코카만 좋아해요. 어떡해.
Xui xui.
네, 술.
<laughs> 맥주.
장인어른 beer. 네.
Xui.
맥주 아버지 맥주 좋아합니다.
Xui xui này.
엄마 밥상 준비해 주세요.
Con rể ăn đây.
아, rau 야채.
오, 상추 많이 준비했어요.
Rau, rau, rau. Ngon quá.
이거 아니 하지 말라고. 그냥 연락이 하지.
Qua đằng này hả?
네, 아예 하지 마요.
<laughs>
왜 그래? <laughs> 자꾸 얘기.
불 더 크게 하려고.
아니, 불날 진짜 불날. 기름 떨어지면 불 엄청납니다.
Thôi phải chắn cái này nó tạt hết lửa.
아, 불 잘 나간다고 걱정해서 그래요.
아유, 장인어른 이거 숯불구이 안 해보셔서 그래요.
네. 머리 nướng thịt này ăn bao giờ chưa?
Chưa, giờ hôm nay con trẻ nướng đây.
안 해봤어요. 오늘 처음 사위 그거
Hôm nay mới nướng.
아, 처음 해보는 거예요?
해줬어요. 아,
장인어른.
Đây đây, chỗ này qua đây.
그쵸.
그쪽 넣으라고.
네. 장인어른은 이거 처음 하시는 것 같아요. 베트남에서도 이걸 이렇게 안 하잖아, 저도.
네, 베트남에서 이거 안 하죠. 자, 고기 많이 올라가 주세요.
네.
베트남 원래 밭에 가서 빨리 먹고 일해야죠.
그렇죠.
이렇게 고기 구운 시간 어디 있어요. 그리고 장비도 없어요. 이거 당신 얼마 샀어요, 이거?
이거는 산 거 아니에요.
선물 받았어요?
선물 받았어요. 옛날에 우리 그때 카페 모임 있을 때 선물 받은 거예요.
어, 뭐 없는 것 같아, 자기야.
불 있어요.
그래요?
불 세요.
좀 더 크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기다려봐요.
어떻게?
이렇게 맞출 수가 있어요.
아, 내려요.
맞출 수가 있어요.
오.
화력 세요.
À, giờ
아이,
나중에 화력 세면
mới hạ không?
뭐 사용 nó đặt xuống ấy.
하면 이렇게 올리고.
응.
Ừ, giờ nó mới chín. Đây, lấy cái gì đậy đây chứ hả?
네, 아이디어 있어요, 이거.
위에 뭐가 덮으냐고.
아예 덮는 거 아니에요.
<laughs>
À, lấy đá đậy đây nhá. À,
위에 뭐가 덮어서 빨리 익어요.
그냥 이렇게 굽는 거예요. 아니. 덮는 것도 있긴 한데 이거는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
어.
그냥 이렇게 해서 굽습니다.
hay bịt, bịt.
자, 좀만 기다려주세요. 너무 급해 다들 성질이. <laughs> 왜 자꾸 올리세요?
불 안 나갈게.
아유, 관계없어.
그러면은 뜨거워요.
불이 들어와야 돼요.
아버지는 애기처럼 <laughs> 놀아요.
아니, 하지 마요. 더러워, 자꾸. <laughs> 더러운 것도 이쪽으로 날리죠, 바람에.
<laughs>
그냥 날린다, 이거. 먼지 날려.
엄마 봐요. 엄마는 내 남편 무슨 문제 있나? <laughs> 걱정해요.
Bịt nó bốc lên.
Mẹ nướng gì đâu? Ra nướng đi mẹ. 엄마도 고기 구우고 싶어요.
장모님 한번 해보시게.
지금 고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장인어른. 거예요.
네, 아버지 처음 고기 구워봐요.
À, bắt đầu rồi nó mới hồng đấy.
예, 한번 구워보세요.
네, 구워보세요.
그래도 자꾸 연습해봐야 됩니다. <laughs> 그래야지 나중에 베트남 가서
아니, 뭐 nướng thịt đi nhá.
Ừ.
장모님 맛있는 거 구워드리죠.
네. 이것도 재밌어요.
예, 재밌어요.
시간 좀 여유 있을 때.
집에서 베트남 마당 넓잖아. 거기서 이제 화로 쬐끄만 거 해가지고 이렇게 구워 먹으면 맛있어요.
네. 그런데 지난번 우리는 같이 시장 갔잖아요. 그런데 이거 찾기 진짜 없어요. 당신 그때 중국 거는 좀 자꾸 불편한 스타일 나와요.
근데 좀 중국 거는 너무 작더라. 근데 찾으면 있어. 또 하노이나 이런 데 어디 가면 찾으면 다 있습니다.
어렵죠. 그리고 좀 비싼 편이니까.
Ừ, bắt đầu đấy. Bắt đầu rồi mà mỡ nó chảy mà
아니면 한국 거 가져가.
네.
nó mới lên.
10,000원, 20,000원이면 가져가요.
가져가야 돼요. 다음에 가져가겠어요.
Ê.
오, 보이나요, 보이나요?
불 이제 막 하기 시작한다.
Chín à.
기름은 이제 올라옵니다.
À.
오, 시작 구워요.
네, 솔솔솔.
Số rồi à nó chạy.
이거요, 시작 이거요.
네, 솔솔솔.
Ừ. Ê, chín rồi.
와, 맛있겠어요.
Ừ. Chín rồi.
쉬는 시간 이렇게 밥 맛있게 먹고 좀 쉬고 여기 개울 옆에 시원한 느낌이 풀어져요.
네.
Cho cái này xung quanh đi con.
아니, 조금 이따가 다 자르고 나서요.
아버지 더 넣으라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콩, 콩, 콩.
Ừ.
익어서 좀 자르고, 이제 가위 주세요.
네. 엄마 좀 줘요. 엄마 해보겠어요.
장모님 한번 구워보세요. <laughs> 장모님 구워보고 싶어 하세요.
Mẹ
네.
đấy đi. Đó.
불 올라온다.
오, 조심해요, 엄마.
불 올라요.
Mẹ cẩn thận tay á.
이렇게 불어야 돼요.
응. 좀 올라가요?
네, 올라가요, 이렇게. 장인어른 이렇게 딱 올라왔습니다. 그럼 불 덜 나와요. 이렇게.
À, nâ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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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ên để
예.
아.
올라오면은 불 좀 덜 나고.
Đừng cái này nó vào là được con.
너무 높아서 오래 안 익어요, 오빠.
hạ xuống đi.
내려.
아, 그건 조금 이따가 내리면 돼요.
Cho thấp xuống này nè.
이렇게 또 다시 내리면 돼요.
Ừ.
이렇게 좀 조절해서.
Nữa quá.
더 내려요.
더 쏘? <laughs> 더 쏘? 더? 더 내려?
Chứ hạ xuống đi.
응. 그냥 내려요.
Đấy.
빨리 익어서 먹어요.
그렇죠.
배고파요.
Cái này nó mới bốc.
이제 자르면 돼요.
우리 밥상 이렇게 <laughs> 되었어요.
돌로 찍어주세요. 돌 올려주세요.
어느 바람이 불어요.
아, 여기는
오늘 밥상 다 준비해 놨습니다. 오늘 김치도 있고 땅콩 볶음, 고추장, 여기 이제 상추 준비 다 되었어요. 지금 고기만 기다려요. Mẹ ơi, nướng thịt nha.
Ừ.
엄마 고기 구워주세요. 와, 맛있겠어요.
이게 숯불 삼겹살입니다.
Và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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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ày được rồi gì?
숯불 삼겹살. 네.
Chín chưa, chín chưa?
예.
Rồi bố cắt đi, mẹ đưa kéo.
장인어른 표정이 너무 진지하세요.
네, 잘라보세요.
Bố cắt đi, bố cắt. 엄마, mẹ đưa cho bố cắt. 아버지 잘해봐요.
잘할 수 있으세요?
Bố cắt được không? Ok không? 잘하시네요.
네, 잘하세요.
Chưa chín đâu.
아직 안 익어요. 더 구워야 돼요.
안 잘라지면은 안 익은 거예요.
뭐, thái cái ở giữa nó mới chín rồi, chứ cái bên rìa chắc chưa chín đâu. 가운데가 아마 익었어요.
네.
와, 바람이 불어요. 삼겹살 먹는 날 바람이 불어요.
아, 시원하고 좋네.
오, 맛있겠어요.
산에 너무 더워가지고 막 목도 마르고, 예, 작업하는데 너무 목마르고.
오늘 해 진짜 많이 나와요. 오. 여러분, 오늘 삼겹살, 숯불 삼겹살 구워서 먹어요.
Ừ.
여러분도 한번 겨울 가서 드세요.
Cái này, cái này là nghiện đấy, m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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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ăn lại nướng tiếp à? À. Nghiện rồi.
오빠 내일도 먹을까요?
아, 내일도 먹읍시다.
<laughs> 이렇게 매일 먹는 시간은 없어요.
좋습니다.
가끔 한번 가면은 재미있습니다.
예.
이거는 캠핑 느낌이 나요.
그렇죠. 캠핑 간 느낌이죠.
네, 우리 캠핑장 없는데 겨울 우리는 컨테이너 그거를 캠핑장이에요.
저희 캠핑장보다 더 좋아요. 거기 캠핑장이에요. 거기 잘 수도 있어요.
네. <laughs> 네.
아주. 전기장판도 다 있고요. 시설 다 돼 있어요.
네. 너무 좋아요.
아, 좋네.
오, 맛있겠어요. 부모님 너무 잘하십니다.
되게 잘하신다. <laughs> 장인어른 되게
네.
Ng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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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á.
꼼꼼하게 잘하시네요.
맛있겠어요.
Mà rất trời.
맛있어요, 뭐니?
네.
Mẹ ơi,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아직 안 먹는데 뭐. <laughs> 맛있어 보여요.
<laughs>
그런데 맛있어 보여요. 너무 길어서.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Cháy rồi.
타요. 와, 여기까지 연기가 와요, 오빠.
Ôi, ăn rồi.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삼겹살 숯불 구워서 먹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맛있게 같이 드세요. 자, 오늘 숯불 삼겹살 이렇게 구웠습니다. 자, 밥 먹기 준비합니다.
우후. 와, 노릇노릇 익었습니다.
와, 향 좋다.
와, 잘 익었습니다, 지금.
오빠 더 넣을까요?
고기 더 넣으세요.
그런데 언제 먹어요? 지금 먹고 좀 이따가 할까?
아니, 먹으면서 구우면 돼요.
아, 그래?
네.
뭐 들어가? 자, Jadoo 고기 구우겠습니다. Mẹ cho sang một góc.
네.
이거 너무 길어요.
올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또 자르면 됩니다. 살짝 익으면은.
Là mình ăn này, cái này để tí mình chở đây chín.
와.
와, 맛있겠어요.
예. 오, 세 개. 세 덩어리.
되게 오늘 배부르게 고기 먹으세요.
야. 네.
어제 저도 사북 가서 이거 샀습니다.
아, 읍내 가서 사온 겁니다. <laughs>
네. 오빠 밥 드세요.
네.
이거 그냥 내비둬요.
거기 올려다가 높게 해가지고 내비두면 익어요. 네.
Ờ, mâm rồi.
Ngon không?
여러분, 코카콜라, 맥주, 비어 맥주, 뭐,
Bia, bia. Mẹt chu. Mẹt. Mẹt chu.
맥주.
Mẹt chu là bia.
Đâu rồi? Cái lúc gì đâu rồi?
Yeah.
어쩐 mẹ kìa?
Rồi bà rót cho mẹ mày tí hả?
맥주, mẹ còn một lon nữa mà, con mẹ uống.
Không, không.
Thế con uống, đâu rồi đưa đưa con.
Bia.
Ừ.
Đây.
맥주.
Mẹt chu.
여러분, 맥주 드세요. 맥주 삼겹살 그러면은 맥삼?
Cứ để bà.
맥삼. <laughs>
맥삼. 우와. 오, 오.
터져, 터져. 눌러서 그래.
왜?
Hứng mà bác ăn.
눌렀잖아. 이렇게 꾹 눌러서 그래. 그렇지.
오.
À.
자, 장모님 왜 안
짠! 엄마 안
Chú
하세요?
드시니까.
khỏe.
축식해야.
해줄게요. 시원해요.
어우, 좋다.
Ngon.
아. 오, 시원해요.
Gói à. Cái này gói.
아.
<laughs>
<laughs>
와, 콜라 맛있다.
Nè.
아, 쌈,
아.
Nè.
예, 그거 조금 넣고, 뭐 마늘이나 이런 거 없네. 그냥 드셔야 돼요.
Yeah.
Ừ.
오늘 준비한 거는 많이 없어요.
Mời cả nhà ăn cơm.
아유, 산에서 좀 부족한 거 있는데 우리 맛있게 먹을 거예요.
그냥 맛있게 먹으면 돼요. 예.
일단 밥 그냥 먹어요?
당신 젓가락이 있네. 짝짝.
나는 고기.
다 짝짝이네. <laughs> 뭐에랑 긴 거 이렇게 해서 먹어.
다 짝짝이에요. 그냥 응.
다 짝짝이.
Nào, ông.
자, 삼겹살 해가지고 보시고.
Đấy, còn vợ chồng mày ăn cơm rồi đấy.
삼겹살이랑 쌈 해가지고 그냥 먹으면 돼요.
네.
밥이랑 밥 이렇게 같이 먹어.
이거 상추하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삼겹살 여기 고추장 찍고요.
네, 고추장.
밥 좀 넣고요. 밥은 맥주 있어요. 어떻게?
맛있어요.
네, 맛있어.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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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Ngon quá.
와, 고기 맛있다.
오빠 어때?
불향 좋아. 맛있다. 삼겹살에 불향이 느껴지네. 장인어른 어때요? 그냥 집에서 프라이팬에 구워 먹는 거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구워 먹는 거.
뭐 thấy ăn này thấy ok không?
Ngon, 맛있어요.
기분이 좋아요.
비교해보면 어떻냐고.
So với ăn ở nhà thế nào bố?
Ngon.
Ngon hơn à?
이게 좋아요? 집에서 그냥 먹는 게 좋아요?
Ăn ở đây thích hơn hay ở nhà thích hơn bố?
Nó hoang dã ở lại bên cái suối nước chảy, nghe không?
여기도 좋아요. 개울도 있고 여기 시원하고 나무도 있어요.
Mát mẻ.
좋아요.
Cái nữa tổ chức bố mẹ đi du lịch ăn suối này nữa nhá.
나중에 또 가요. 다른 곳 예쁜 곳 가요.
예.
Ừ. Nắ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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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ắng.
많아요.
Thời tiết nắng.
이렇게 해 잘 나는 날.
Cắm đi cắm trại nhỉ.
캠핑.
Cắm trại.
캠핑, 껍자.
Ừ. Cắm trại.
<laughs> 맛있다.
고기 맛있네.
베트남에도 촌이 있을 거 아니야.
많아요. 뭐?
콜라. <laughs> 콜라 좋아해요. 응!
찜 한번 말아주고.
누구야? <laughs> 찜 발라주는 거야?
아니, 찜 같이 먹어야지. 안에 냄새 안 잊어버려요.
자, 찜 먹어. <laughs>
아, 맛있다.
오,
네?
À, sức khỏe, sức khỏe.
콩국장. 콩국장.
콜라 맛있네.
아, 좋다.
한 입 줘 봐.
이렇게 먹으면 돼. 야, 이거 꼭 있잖아. 사약 먹는 느낌이야. 이거 옛날 사람들 죽을 때, 야, 이거 먹어봐. <laughs> 이러고 주는 거 있어. 옛날 임금이 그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죽이고 싶어. 그럼 사약 줘. <laughs> 먹어라!
그치?
하고. 색깔 똑같네.
Ừ.
아니야.
뭐냐, 뭐?
Ừ.
여기 두 번째 삼겹살 잘 익고 있습니다. 지금 잘라서 먹겠습니다. 잘라요. 고기 잘라요.
Một mẹ nữa rồi.
아직 안 익었네. 한번 더, 오, 이렇게 해야 되네.
오, 다 익었어. 다 익었어.
Để mình mỡ.
우와, 오빠 봐봐.
완전, 그러니까 기름이 쫙 빠지잖아.
천천히 구우니까 너무 맛있어 보이네. 아, 여러분 보세요. 오, 천천히 구우니까 너무 맛있어 보여요. 이렇게 구워야지 맛있어요. <gasps> 삼겹살 맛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 진짜 개우 옆에 이렇게 고기 구워서 먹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도 여름에 좀 맛있게 드시고 물놀이도 가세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른 영상 또 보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엄마 고기 잘 구우고 있습니다. 맛있게 주세요. 엄마 최고입니다. 엄마 사랑해요.
뭐하냐?
유미야, 유미야.
어?
어?
엄마 시켜 먹는 거야?
<laughs> 오늘 엄마 식당 갔어요.
<laughs>
엄마 식당.
아, 오늘 엄마 식당이야?
여기 엄마 식당.
오늘 엄마 식당이야?
네, 엄마 식당 너무 좋아요. 와, 바닥에 너무 예뻐요. 오빠 하늘가 예쁘고 맑아요.
하늘. 와,
색깔도 예뻐요. 엄마도 예뻐요. 엄마, 아, nhìn đây, cười nào. cười. 엄마도 예뻐요. 오늘 엄마 최고입니다. 엄마는 한국 머리 한번 좀 해보세요. 한국 사람처럼 보일까요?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세요. 올해 거울에 엄마는 한국 아줌마처럼 한번 스타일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뭐 때문에 mẹ nướng thì thế nào? 아버지 엄마 고기 구워보는 거 어떠세요?
Nướng thịt này như là người đầu bếp lành nghề rồi, nướng cho ngoan tay lắm.
아, 셰프처럼 셰프. 엄마 셰프처럼
셰프처럼 보여요?
Đầu bếp ấy, đầu bếp lành nghề mẹ mấy.
보여요. 고기 잘 구워요. 현수 아빠는 콜라만 좋아해요.
Mới học trường trung cấp nấu ăn
어떡해.
술 좋아하는 것보다 낫죠.
của Hàn Quốc ra ấy.
<laughs>
<laughs> 술 좋아하는 것보다 콜라 좋아하는 게 나을걸?
네, 나래요.
<laughs> 예.
고마워요.
Rồi.
Đây, đã được đĩa thịt đấy.
고기 왔습니다.
이야.
더 드세요.
Quá ngon, quá ngon đấy. Mà rất
와.
드세요.
quá.
많이 드세요.
달라.
바로 구우니까 맛있죠?
완전 맛있네.
와, 여러분 보세요. 삼겹살 너무 맛있어요.
잘 구웠다.
Ngon, 맛있어요.
우와, 맛있다.
장모님 예전에는 막, 야, 왜 이렇게 힘들게 겨울까지 가서 이렇게 힘들게 먹냐 막 이랬는데 지금 어떠세요? <laughs>
Mẹ cứ bảo ra đây ăn thấy nó khó chịu mất công, mẹ thấy nào ăn được không?
Quá ngon.
<laughs> 맛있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맛있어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Mát mẻ sạch sẽ đúng không?
<laughs>
엄마 그냥 사위 시간 많이 쓰가와 일도 하고 싶으니까.
아니요. 아, 걱정돼서.
네.
<laughs> 우리는 일보다도 이런 걸 즐기면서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아버지는 여기 깨끗하고 시원해요.
예.
밥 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 Mẹ ăn nhiều vào cứ nghỉ ngơi đi. 엄마는 일 많이 걱정해서 그래요.
아유, 걱정 많으셨어요. 스케줄 따로 다 천천히 합니다. <laughs>
네. 밥 맛있게 드세요.